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떡볶이를 먹을 건데요. 떡볶이는 이게 걸작떡볶이라는 집에서 시켰고요. 국물 떡볶이가 10,000원이고 어묵이랑 넓적당면이랑 치즈 추가해가지고 총 17,000원 주고 배달시켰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제가 잠깐 맛을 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물을 가져왔어요. 먹을 물이에요. 지금 유튜브 보고 있고, 제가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납작당면은 처음 먹어봤는데 납작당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엄청 맛있어요. 치즈도 추가하고. 여기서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렇게 어묵. 이게 납작당면이야. 납작당면. 엄마! 머리 감아? 엄청 맛있어요. 떡. 와, 치즈. 여러분들 치즈.
아, 아이고. 떡이랑 어묵이랑. 너무 귀여워. 여러분들 이거 요기요 배달에서 시킨 건데 아직도 양이 많죠. 이거는 이따 영상 일단 영상 마무리하고 먹겠고, 이게 맛이 너무 궁금했어요, 처음에. 근데 떡볶이만 파는 거 아니고 세트로 이렇게 팔거든요. 세트로 파는데 제가 거기에 파는 치킨도 먹어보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먹을 거고요. 양이 이게 2, 3인분이어가지고 혼자는 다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먹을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